안녕하세요. 프라나위와 엄마예요. 저희가 무슨 책을 읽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프라나위가 읽고 있는 책인데요. 책 이름은 The Little Engine That Could 라는 책입니다. 지금 엄마한테 보여주기 싫어서 혼자 읽으려고 도망갔어요. 엄마한테 보여주기 싫대요. 혼자 읽겠다고, 지금 읽어보겠다고. 프라나위는 제가 책을 읽어주는 거를 싫어하고 혼자 가지고 이제 책 가지고 도망갑니다. 어디로 도망갈까요? 어디로 가세요? 어디로 가시죠? 다 읽었다는 겁니다. 오, finish! Mommy help. 이 책은 다 읽었어요. 여기다 꽂는 건데 자리가 없어서. 그리고 그 책을 읽고 싶대요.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가져와서 이 안에서 오늘 이제 제가 오늘 갑자기 독서 열풍. 편한 데 가서 지금 잘 읽고 싶은 책을 찾아서 읽고 있습니다. 책은 무슨 바다 고래 이야기예요. 갑자기 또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책을 가지러 갑니다. 아까 읽었던 책인데? 그 책이 역시 마음에 들었던 거죠? 다시 아까 읽었던 책을 찾아서 읽고 있습니다. 제가 방해하면 화내서, 이거 보세요. 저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죠. 이 책이 마음에 든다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 기대서 읽어. 응. 거꾸로 들어. 프라나위 책이 upside down. 거꾸로 됐는데 프라나위 이렇게 봐야 돼. 책을. 그렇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너무 귀여운데.
E R Q R A A K K
어.
O E R S E R S E O O E R S E R S E R E R S E R S E R S E R S E R S E R A O
엄마 읽어줄까?
보이지 않는 널 찾으려고 애쓰다 들리지 않는 널 들으려 애쓰다 보이지 않던 게 보이고 들리지 않던 게 들려 너 나를 떠난 뒤로 내겐 없던 힘이 생겼어.
늘 나밖에 몰랐었던 이기적인 내가 yeah. 네 맘도 몰라줬던 무심한 내가 이렇게도 달라졌다는 게 나조차 믿기지 않아.
네 사랑은 이렇게 계속 날 움직여. 난 생각만 하면 세상을 너로 채울 수 있어. 눈송이 하나가 네 눈물 한 방울이니까.
단 한 가지 못하는 것은 널 내게로 오게 하는 일.
이 초라한 초능력 이젠 없었으면 좋겠어.